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CS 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입니다. 최용덕 동두천시장은 지난 2월 28일 코로나19 여파로 인해 소비 심리가 위축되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전통시장을 찾아 방역 등 대응 체계를 점검하며 상인들을 위로하고 격려했습니다. 최용덕 시장은 코로나19 여파로 방문객들이 확연히 줄어든 것이 보인다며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 전통시장 상인들을 위해 공직자와 주민이 한마음으로 시장을 자주 이용해 주길 바란다고 당부하고 상인들도 힘을 내어 이번 위기를 잘 헤쳐나가자고 안타까운 마음을 전했습니다. 한편 시에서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공직자 전통시장 체험활동의 날을 운영하고 있는데, 이날은 체험활동의 날이기로 직원들이 반찬 및 식자재 등을 구매하며 전통시장 상인들을 응원하기도 했습니다. 지금까지 KBCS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